우리의 어떤 읽는 습관을 말하는 것이 늘 부분적으로 읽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구절, 저기서 한 구절, 은혜되는 말씀 위주로 성경을 읽는 것이 우리에게 거의 본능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통해 은혜를 받는데 성경에 대한 포괄적인 지식이 생긴다는 보장이 없는 것입니다. 나무는 보되 숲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숲을 그다지 봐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숲을 반드시 봐야 됩니까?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일평생 읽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다른 어떤 책보다도 성경을 귀중하게 여기면서 그러면서도 성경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이 성경은 가장 가까우면서도 먼 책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동시에 사람을 통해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 그 사람이 왜 이 책을 썼는지, 이 책을 쓴 목적이 무엇인지, 무슨 말을 하기 위해 이 책을 썼는지를 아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사람을 통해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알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리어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가, 신약 성경이 복음서가 있고 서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더 가까운 책은 복음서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복음서는 사건 위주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건을 알면 복음서를 섭렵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누가복음 같은 책은 예수님의 행적 위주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행적을 우리가 알면 전체적으로 어떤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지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대조적으로 바울 서신은 사건 위주로 쓴 게 아니고 논리, 논쟁, 담론 위주로 기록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바울 서신을 섭렵하려면 그 논리의 흐름을 읽어야 되는데 그 논리의 흐름을 한꺼번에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은 책의 크기에도 좌우가 됩니다.
한 페이지에 얼마만큼의 구절이 들어가 있을 수 있는지 그 제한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한 챕터를 읽으려면 페이지를 넘겨야 되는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페이지를 넘기기 시작하면 마치 산 너머 다음 동네와 같은 그런 거리감이 생깁니다. 페이지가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이, 페이지를 넘겨야 그 다음을 읽을 수 있다는 사실은 마치 다음 동네로 건너가는데 중간에 산이 있는 것과 같아서 이것은 물리적인 담이 돼서 전체를 우리가 한눈으로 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이런 책 이 구조로 성경을 프린트한 게 아니고 아주 큰 종이에다가, 큰 종이, 마치 대자보 같은 큰 종이에다가 빌립보서를 1장부터 끝장까지 한 장에 프린트를 해서 내가 한눈으로 일목요연하게 1장부터 끝장까지를 페이지를 넘기지 않고 볼 수 있다면 훨씬 더 전체를 볼 수 있는 물리적인 장벽을 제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설교자들 중에는 설교를 할 때 내가 페이지를 넘기다 보니까 그 다음에 무슨 말을 할지를 잊어버린다. 미처 그것을 보지 못한다. 그래서 큰 종이를 가져다가 해바라기처럼, 해바라기가 중앙에 원이 있고 꽃잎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 설교를 통해 내가 하려는 모든 아이디어를 한 페이지에 다 적고, 그리고 그걸 바라보면 내가 오늘 무슨 말을 할지를 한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순간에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오늘 내가 하려는 말을 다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작은 페이지에 원고를 쓰다 보니까 다음 페이지, 다음 다음 페이지에 있는 것은 산을 넘어가는 것처럼 내가 그걸 썼으면서도 한눈에 보이지 않는 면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이 처음부터 시편이라든가 무슨 로마서라든가 이런 긴 책을 공부하게 되면 결국은 며칠에 걸쳐서, 몇 주에 걸쳐서 읽다 보면 다 잊어버려요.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하더라도 몇 주에 걸쳐서 공부를 하게 되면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에 공부한 건 다 잊어버리게 되다 보니까 전체를 보는 것이 참으로 어렵고, 그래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짧은 책부터 읽으라고 권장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척 스미스 목사님이 그 교회 목회 설교를 처음에는 주제 설교를 하다가 이것으로 성도들에게 충분한 말씀의 꼴을 먹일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강해 설교를 하기로 시작을 하고 최초로 텍스트로 선택한 것이 요한 1서였다고 했어요. 요한 1서를 선택한 이유는 짧고, 그리고 요한 1서가 구원의 확신, 그리스도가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 이것을 쓰면 너희에게 생명이 있음을 알게 함이라. 그 내용이 분명하고 짧고 그리고 일목요연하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책부터 태클하면서 강해 설교의 물꼬를 틀 수 있었다라고 말한 것처럼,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한눈에 성경을 알기를 원한다면 유다서는 한 장밖에 없죠. 유다서, 요한 3서 한 장밖에 없어요. 성경이 어렵다라고 생각이 될수록 쉬운 책, 짧은 책, 읽기 쉬운 책부터 태클을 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겨서, 오, 내가 읽어봤어, 해봤어, 이해가 돼, 하니까 돼, 자신감을 얻으면서 이제 점점 긴 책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가장 중요한 책, 가장 중요한 말씀으로 믿고 가까이 하면서 일평생이 지나가도록 성경책이 멀게 느껴진다면 그것처럼 손해는 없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바울이 논쟁에 능한 사람이에요. 바울은 그 율법의 교육을 받은 과거와 그리고 그가 헬라 문화에서 받은 영향과 이런저런 여러 가지 영향에 의해서 바울은 논쟁에 능하고 의논, 이 토론에 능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의 서신을 읽어보면 여러 서신에서 무언가 반박하려는 대상이 존재합니다. 어떤 잘못된 믿음, 잘못된 신앙, 잘못된 신학이 있어서 그걸 규정하고 그걸 반박하고 옳은 신앙과 신학을 입증하려고 하려는 그런 패턴이 바울 서신에 나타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갈라디아서예요. 갈라디아서를 신학자들이 서문한 편지라고 부르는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인데 바울이 떠나 있는 동안에 엉뚱한 율법주의가 스며들어왔기 때문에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쓴 목적은 그 율법주의를 반박하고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의 행함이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을 증명할 목적으로 쓴 책이기 때문에 갈라디아서에는 그의 감정, 정서가 등장하고 반박하려는 정서, 반박하려는 시도, 그리고 잘못된 것을 규정하고 옳은 것을 입증하려는 그런 의도가 담겨져 있는데, 반대로 빌립보서는, 오늘 읽는 빌립보서는 그런 반박의 대상이 존재하지 않고 어떤 현저한 바울이 잘못됐다고 규정하려는 그런 대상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서의 특징은 그 논조가 평안하다. 그리고 기쁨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한다. 이 기쁨은 바울이 혼자 개인적으로 느끼는 기쁨뿐만이 아니고 관계 속에서 기쁨을 여러 번 말한다는 사실. 이건 굉장히 드문 일이고 귀중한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4절을 보면 너희를 위해 간구할 때마다 내가 기쁘다. 얼마나 귀중한 말이에요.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기도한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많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식을 위한 기도가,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 기쁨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특권을 누리는 경우는 적고 늘 염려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우리 애가 언제 사람이 되겠습니까? 우리 애가 언제 문이 열리겠습니까? 언제 일이 풀리겠습니까? 언제 짝을 만나겠습니까? 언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할 수는 없는데 기도를 하면 할수록 번민이 된다. 그렇다면 내게 문제가 있던가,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던가, 아니면 기도를 하는 우리의 자세에 문제가 있다는 것밖에는 말할 수가 없죠. 기도를 하면 마음이 편해야 되는데 우리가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염려거리가 생각이 되고 염려 때문에 기도를 하는 것이라면 그래서 마음이 편안할 때까지 기도의 줄을 붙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나님의 뜻이, 그래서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너도 너보다 낫다. 너보다 의롭다. 너보다 더 생각이 깊다. 네가 보지 못하는 것을 나는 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를 위로하셔서 그렇게 하셔야 우리의 태도가 염려 위주에서 믿음과 평안 위주로 바뀌기 전까지는 누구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이 사실은 괴로울 때가 많아요. 우리가 그걸 솔직하게 인정하지 않아서 그렇지. 그래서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이 왜 기도를 안 하는지, 그 이유는 기도를 하는 것이 오히려 마음이 불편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기도를 할 때마다 내가 외면하려는 인생의 문제를 다시 뚜껑을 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면 기도가 멀어질 수밖에 없겠죠. 기도의 노동의 성격을 이런 데서 보는 것입니다. 기도는 노동이다. 어떤 기도원에 그렇게 써붙였어요. 기도는 노동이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질 정도로 힘들게 기도하셨다라고 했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때도 그렇게 하셨는데, 그러나 기도 자체가 노동이라기보다는 기도하기 전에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그만큼의 노동을 수반하는 우리 안에 있는 장벽, 우리 안에 있는 불신, 염려, 우리 안에 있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가 힘들다라고 기도를 탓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결국 이것은 우리의 인생의 상태, 나의 영혼의 상태, 그리고 나아가 이 세상의 어두움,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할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의 어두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 면으로 쉬지 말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바울이 빌립보를 위해 기도할 때 기쁨으로 간구한다. 4절에 너희를 간구할 때마다 기쁨으로 간구한다. 여러분, 이것보다 축복이 없죠. 이것보다 축복이 없죠. 서로 마주할 때 기쁜 것, 교류할 때 기쁜 것, 주고받을 때 기쁜 것도 중요한데, 위해 기도할 때 기쁨으로 기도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없는 거죠. 그 자체가 의미하는 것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자체가 엄청난 축복과 은혜예요. 그리고 18절에도 내가 기뻐한다.
2장 1절에도 기쁨을 충만케 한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말할 때도 기쁘신 뜻을 위하여 라고 기쁨이란 말을 사용하는 것을 보면 빌립보서는 바울이 기쁜 마음으로 쓴 편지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설을 읽든 영화를 보든 만화를 보든 많은 스토리에는 갈등이 등장을 하고 적이 등장을 하고 악당이 등장한다는 사실을 아세요? 그게 액션물만 그런 게 아니고 멜로물에도 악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선한 쪽이고 반대쪽에 있는 자를 강한 사람으로 부각시키고 악한 사람으로 부각시키고 갈등이 존재하는 그런 구조의 스토리의 영화와 스토리가 많이 있는데, 영화 중에 로컬 히어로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로컬 히어로. 이 영화는 조용하면서도 사람들이 소울 푸드처럼, 소울 영화처럼 좋아하는 이유가 이 영화에는 악당이 등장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영화 스토리에 악당이 등장하지 않고 악한 사람을 어느 누구도 악하다고 규정하지 않고, 그래서 사람들 간에 일어나는 소소한 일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영화를 좋아하고 소울푸드와 같다라고 여긴다고 하는데, 빌립보서도 그렇습니다. 빌립보서도 갈라디아서처럼 고린도후서처럼 또 로마서의 일부처럼 어떤 문제를 규정하고 바울이 맞서 싸우는 자기를 입증하려는 그런 것이 존재하지 않고, 이 빌립보서에서는 서로의 관계도 즐겁고, 그리고 바울이 자기 개인에게 일어나는 일을 말할 때에도, 자기 개인에게 일을 말할 때에도 자기가 기쁨으로 그것을 감당한다. 힘들다라든가 내가 이런 식으로 십자가를 진다, 고난을 당한다, 이런 말을 하지 않고 내가 도리어 기뻐한다. 자기에게 일어나는 일조차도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